아, 일단 녹화 좀 하고. 자, 이제, 이제 이게 이거 레이튼 미스터리저니 이, 이 일차인데, 네. 오늘 엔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몇 개 있지? 코인? 열한 개? 열한 개면 세 개 살 수 있네요? 어제 그것 때문에, 네. <laughs> 친구 아닙니다. 아, 쿠키 오 개 감사합니다. 일단 이거 삽시다. 데이트 체크 원피스. 이게 <laughs> 늑대 게임이냐고요? 아니요? 그건 아닌데 그냥 네. 자, 저번에 여기까지 깼거든요? 이제 칠하고 팔, 칠하고 팔이 있는데 이거 깨면은 이제 네 개 더 나오겠죠? 여기가 런던 타임스 편집부요? 오늘, 네, 오늘 켜낭합니다. 네. 오늘 엔딩 봐야지. 네. 깬 게 아니라 찍다 보니 깨진 거라고요? 아니, 네, 제가 다 푼 것도 있어요. 네, 혼자서. 아, 저 댕댕이 볼 때마다 자꾸 강아, 강아지가 키우고 싶어. 아, 이 할머니한테 말 걸어볼게. 아이, 벌써부터 수수께끼 풀어야 돼?
흩어진 서류. 세 장이 한 묶음인 서류를 몇 명이 내려놨는데 바람에 흩날려 그의 서류가 어느 것인지 알 수 없게 되었다. 다행히도 서류의 순서는 그대로라고 한다. 내가 봤을 때 세 장만 놓였었고 난 그 위에 뒀는데 A에서 D는 흐트러진 서류를 각 주인에 따라 나눈 그림이다. 서류의 순서를 잘 보고 그의 서류를 찾자. 세 장이 한 묶음. 그러니까 이렇게 한 묶음이라는 거 아니야 지금. 서류의 순서는 그대로라고? 내가 봤을 때 세 장만 놓였을 건 난 그 위에 뒀는데 A에서 D는 흐트러진 서류를 주인. 음... 이거 <laughs> 보고 뭐 알 수가 있나? 야, 그 위에다 뒀으면 당연히 A가 정답 아니야? 응? 이게 힌트인데? 내가 봤을 때 세 장만 놓였을 거 난 그 위에다 뒀는데. 답은 A죠. 네. 왜냐, A가 가장 위에겠, 위에겠지. A, B, C, D로 따지면. 제가 봤을 아, 화면, 화면 전환할 수 있구나. 근데 이게 뭐 의미 있냐? 이게, 이게 처음에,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그 장면 아니야? 지금? 흐트러지기 전에? 그러면은, 네. 딱히 힌트가 없다면 당연히 A겠지. 네. 아, 네, 안녕하세요.
이러면 어떨까? 수수께끼는 풀 수 있으니까 수수께끼인 거라고요.
아, 역시 A가 맞네요. 니네 놀, 놀랐죠? 제가 막 한 번에 맞춰가지고 아니 이 새끼야 이걸 풀어? 하면서. 아, 영웅전설님 안녕하세요. 저거 저기 글에 글에 다 힌트가 있어. 어? 글에 다 힌트가 있, 있는 부분입니다. 일단 여기 조사해야 됩니다. 여기 조사하다 보면 뭔가 또 나올 겁니다, 분명히. 아, 이거 필요 없고.
뭐지? 불이 꺼졌는데? 펭귄 피규어. 어제, 어제 형이 잠깐 방송했었는데, 네. 아니, 세키로 사놓고, 네, 뭐, 두 시간도 안 하고, 뭐, 빤스를 하고, 결국에는, 네, 환불, 환불했더만. 네. 이제 예상, 예상하고 있었지만, 네, 당연히. 이제 아무것도 없네. 야, 내가, 내가, 내가 환불 못해가 내가 왜 해? 근처에 뭐 없나? 반짝 코인. 이게 게임의 단점이, 네, 단점이 하나 있다면은, 이게 수수께끼가 숨겨져 있어요, 네. 맵에, 맵에 숨겨져 있어가지고 찾아야 됩니다. 그게 존나 귀찮아. 뭐 찾는 그런 뭐 아이템 같은 거 있으면 몰라도, 네, 제가 직접 찾아야 돼가지고. 일단 말을 걸어봅시다, 한번. 콘래드? 콘래드. <clears throat> 바로 수수께끼 주네. 사랑의 모양. 베스트셀러 소설 사랑의 모양 속편이 출간된다. 책 표지를 특정한 방법으로 늘어놓으면 제목의 의미를 알 수 있도록 디자인했다고 한다. 디자인 다섯 개 중 하나를 고르자. 사랑의 모양 속편? 책 표지를 특정한, 특정한 방법으로 늘어놓으면 제목의 의미를 알 수 있도록 디자인했다고?
음... 뭔지 모르겠네. 이 다섯 개 중, 그러니까 이 다섯 개 중에 표지, 책 표지를 특정한 방법으로 눌러놓으면 제목의 의미를 알 수 있도록 디자인했다는 거 아니야. 다섯 개 중에 하나가. 일, 이, 삼, 사, 오. 아니, 다른, 그, 다른 거 봤을 때, 유일, 유일, 잠깐만, 유일하게 없는 게, 보세요. 봐봐요. 책 표지에서 이것도 뭔가 네 개가 있고, 이것도 뭔가 두 개 있고, 이건 여섯 개, 이건 네 개, 이건 아예 없죠? 오 번 아닌가, 그러면? 오 번이 그냥 평범한데, 책이? 가장? 일 번, 일, 이, 삼, 사는 뭔가 좀 책에 뭐라고 해야 되지? 오 번 같은데? 오 번 아니야?
파악했어.
오 번 아니야?
어, 내가 이런 실수를 하다니.
사랑의 모양. 아! 사랑의 모양? 사랑의 모양이라. 사랑의 모양이면 하트잖아, 하트. 하트면은, 네, 사 번 아닌가요? 사 번인데, 그럼? 사 번이 하트인데? 아닌가? 이 번은 절대로 아닌 것 같고요. 이 번 절대로 아니죠. 이 번 절대로 아니고, 사 번이 가장 유력합니다. 지금 저 테두리로만 봤을 때. 표지, 표지로만 봤을 땐 사 번이 가장 유력하지 않나. 예. 사 번, 사 번 이거 돌, 좀, 이, 좀 이렇게, 이렇게 돌리면은, 네, 하트 모양 나올 것 같은데? 지금? 사 번.
이러면 어떨까?
맞죠?
수수께끼는 풀 수 있으니까 수수께끼인 거라고요.
책 네 권의 모서리를 맞춰놓으면 하트 모양이 되는 디자인이다. 응. 정의의 히어로? <laughs> 네트맨?
에피소드 칠 레트맨 리턴즈. 얘가 레트맨이야? 생지 아니야, 생지맨? 여분의 바지가 있어서 다행이었다고요? 어제 비피치가 바지 찢어져서. <laughs> 저는 바지가 찢어지다기보다 오히려 허리가 없어가지고, 네. 바지를, 바지가 거의 다 안 맞는데? 거의 다 줄여야 되죠, 오히려. 얘한테 말 걸어야 되나? 아, 캇, 캇 파스님 안녕하세요. 스위치요? 스위치 산지 <laughs> 벌써 한 달, 한 달 지났나 이제? 한 달 지났는데 거의. 그걸 아직도 모르셨다니.
스위치판 다크소울 리마스터 방송해달라고요? 아니 굳이 피씨로 있는데 다크소울 왜 스위치로 왜 합니까? 제가 플스포로 다크소울 쓰리 하고 나서 피씨로 하, 피씨, 피씨로 하니까 피씨가 훨씬 편해요. 네. 키보드 마우스로 하는 게 훨씬 편합니다. 패드로 하는 것보다. 꽂아주고. 스위치판 조이콘으로 고통받는 거 보고 싶다고요? 래트맨 기사를 실은 신문과 잡지는 날개 돋친 듯 팔렸다. 그러나 삼 개월 전에 래트맨이 모습을 감춘 후로 매출도 침체되었다. 그러니까 래트맨이 없어진 뒤로 네, 매출이 침체됐대요. 근데 이거 네 조이콘 있잖아요. 조이콘이 그냥 네 별로 차이 별로 없을 것 같은데 이걸로 해도 솔직히 말해서 조이콘이나 플스포 패드나 뭐 그냥 거기서 거긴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엔 까놓고 말해서 단지 이게 조금 더 작아서 그런 거지. 네. 플포 패드도 플포 패드 조작감 그렇게 구리진 않은데 그냥 단지 항상 키보드 마우스로 많이 해가지고 키보드 마우스가 더 편해서 그런 거지. 과연 이, 내가 제가 보기에 이번 에피소드 육의 이야기를 보니까 레, 래트맨이 사라졌는데 그 래트맨이 어디에 이제 어떻게 됐냐 그런 스토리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보기에. 또 이제 또 어이 또 마지막에 결국 또 어이없는 스토리로 또 해가지고 결론이 나겠죠? 지금까지 해본 결과론으로.
네트맨에 가서 탐문수사 해야 돼? 아이, 그러면은 이 아저씨는 아닌 것 같고. 어, 이건 뭐지 밑에? 얘가 네트맨 기사에서 담당했었대요. 알고 알고 보니 얘가 얘가 네트맨 아니요? <laughs> 이 피트가 네트맨이면 존나 이거 게임 진짜 망게임인데 이거. 내가 예상한 거 맞으면. 네트맨은 어디에선가 나타나 사건을 해결하고 다시 어디론가 사라진다. 그렇다면 그를 쫓는 신문기자 피트도 히어로처럼 신출귀몰하는 것이다. 아니 진짜 같, 아니 맞는 것 같은데? 설마 저 제가 그냥 혼자서 일 인 이 역 한 거 아니야? 응? 고양이의 채울수다? 자, 런던 시청으로 갑시다. 자, 지금 세 명 있는데 딱 봐도 얘는 흰 수수께끼 줄 것 같네. 이럴 줄 알았어. 무슨 스포츠일까? 어떤 스포츠의 성공한 모습과 실패한 모습을 그린 그림이 게시판에 붙어있다. 왼쪽이 성공한 모습, 오른쪽이 실패한 모습이다. 같은 곳에서 각 스포츠를 옆에서 바라본 모습이며 위쪽에 있는 그림 두 장은 축구를 표현한 그림이다. 아래쪽 그림은 어떤 스포츠를 표현한 그림일까? 아래, 아래 스포츠? 음...
그러니까 위쪽에 있는 두 개는 축구를 표현한 거고 아래쪽에 있는 두 개. 아래쪽에 있는 두 개는 이제 어떤 걸 표현한 그림인가. 그러니까 왼쪽이 성공한 거고 오른쪽이 실패한 거고. 배드민턴? 이거 영어로 써야 되나? 아, 영어로 써야 됩니다. 영어로 써야 돼요. 영어로 써야 돼. 네 글자, 네 글자 제한이면은 정말 짧은 스포츠라는 건데? 이름이? 네 글자 이내, 그러니까 네 글자일 수도 있고 두 글자일 수도 있고 세 글자일 수도 있고, 네, 그런 거죠? 설마 또 골프야? 저번에도 골프였는데? 첫날에도 뭐 골프인 거 정답 있었는데? 설마. 아, 골프 아닌 것 같은데? 야, 골프, 아, 아 그래. 골프면은 이게 시, 이거 실패한 거라고 했지? 골프인가? 골, <laughs> 야, 골프 스펠링이 이거, 이거였, 이거였나? 이거 맞죠? 아닌가? 아, 지, 아, 반대로 했구나. 지오엘에프구나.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 설마 또 골프야?
제법 어려운 문제인걸?
맞네?
이것이 진실이다.
아니, 저번 첫날에도 이거 골프인 거 있었는데 정답? 커빈이 성공했다면 공은 홀 안에 있다. 구멍에 공을 넣는 스포츠는 바로 골프다. 버섯머리, 버섯머리한테 말 걸어봅시다. 얘가 네트맨한테 도움을 받았었대요. 삼, 세 달 전에. 돈 뜯기려고 하는데 네트맨이 나타나가지고 도와줬다는 거구만, 결론은.
머리요? 네, 머리 잘랐죠. 네. 롤링타운으로 가자. 그 전에 조사를 좀 해봅시다. 여기 뭐 없나? <clears throat> 뭐야? <clears throat> 롤링공원. 나는 슈퍼마리오나 막 보, 보고 싶, 슈퍼마리오 보고 싶다고요? 마계촌이나? 야, 언제는 씨 마계촌 슈퍼마리오 하면은 아 왜 또 마계촌 하려, 아 또 왜 또 슈퍼마리오 이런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. 네트보이는 또 뭐야? 이 이상 쫓다가는 니놈도 네트맨처럼 사라질 거라. 사라질 거다? 뭐야 이거? 협박장이야? 안경을 쓰고 빽빽 마른 아저씨가 줬다고? 그니까 그 아저씨 아까 걔 아니냐고. 그 피트인가 뭔가 걔. 일단 근처 좀 먼저 조사 먼저 합시다. 아이씨, 코인밖에 안 주네. 네트맨 지우개. 코인. 근처에가 근처에 뭐 없냐?
할아버지한테 물어봅시다. 언덕 위에 있는 롤링맨? 뭐야? 근데 왜 바, 바로 수수께끼요? 코어 크래쉬. 블록 몬스터 나타났다. 이 몬스터는 블록, 저, 블록을 전부 쓰러, 부수면 쓰러뜨릴 수 있는데 코어를 공격해야만 블록이 부서진다. 빛나는 동그란 코어를 선택하면 해당 블록과 코어가 가리키는 바로 옆 블록이 함께 부서진다. 자, 블록을 전부 부수고 붙잡힌 아기새를 구출하자. 이거 아직도 넌센스 문제 맞냐고요? 네, 많, 많긴 많죠. 블록을 전부 부수면은 쓰러뜨릴 수 있다고? 해당 블록과 코어가 가리키는 바로 옆 블록이 함께 부서진다. 아, 이런 방식이죠. 그렇다면은?